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가족티비의 가은이.
아빠.
샤니에요.
자, 우리 가족이 모두 코로나에 걸렸어요. 네 명 모두 걸려, 동시에 걸려가지고 오늘이 어, 격리해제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축하의 의미로다가 마라탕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저희가 마라탕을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해서 무슨 맛일지 진짜 기대되네요. 그러면 먹어볼까요?
가가가! 뜯어볼까요?
어, 이거
아빠는 매운맛. 자, 이거는 너희들 순한 맛. 오, 이게 어, 꿔바로.
꿔바로. 꿔바로.
그리고 오. 자, 가은이도 아빠가 나눠줄게. 이게 와, 콩나물이랑 면이랑. <clears throat> 오. 자,
소리가 난다. 거품 아니야?
잠깐만.
비누인데?
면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진 않네. 그치?
비누인데? 비누야. 아빠 없듯, 어, 아빠 없듯 먹었다.
자, 이제 이 정도면 됐고 더 저거 하면 달라 그래. 먹겠습니다. 자, 먹어보자.
꿔바로.
오.
꿔바로.
마라탕이 사실상 야채 잠, 잔뜩 넣은
꿔바로. 응?
아빠가
짬뽕 같은 거 그런 거 아니냐? 맛이 없. 야, 국물부터.
이것장은 안 넣었어요. 이것장은 못 먹는데.
아빠가.
맛있죠?
어, 생각보다 향신료 맛이 안 나는데?
이거 뭐지?
음.
향이 맛.
음.
야.
음. 아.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다음 아빠도 휴지. 다, 다 먹은 사람은 가서 좀 쉬자. 서연이 더 먹을 거야? 더 먹을 거야? 알았어. 천천히 먹어.
<laughs> 혼자 남기지.
응?
서연이 클로즈업.
엄마.
클로즈업.
응? 다도 어디 간 거야? 다들.
알겠지. <laughs> 아, 나 보여? 안 보이지? 이거 먹어야지. 완전 크다.
이따가 이따가. 넌 왜 이렇게 많이 못 먹어?
배불러서.
배불러?
<laughs> 아빠 거 맵다.
햇빛 같은 거 많이 먹어.
서연, 여기 보세요.
조금만 잡아. 왜 여기 잤지? 왜 엄마가 여기 잤지?
자, 이제 식사가 끝났습니다. 우리 서연이가 야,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그걸 다 먹네요. 네, 촬영 몇 번 중간에 강제 중지시키려고 했었는데 설마 했는데 진짜 다 먹었어요. 중요한 건 우리 서연이가 그걸 먹고 더 달라고 했던 점입니다. 이거 보시죠. 이거 절대 조작 아니에요. 이거 서연이 줬던 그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돼버렸어요. 이게 얘가 다 먹은 거야. 서연아, 너 병원 좀 가봐야 되겠다. 아빠랑. 좀 이상해, 우리 애기. 어? 가은이가 마무리 멘트 해봐 이제.
여러분도 항상 조심하게 마스크 쓰고 코로나 걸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안녕.
안녕.
뭐 하는 거야?
이거 깨끗이.